파티는 몇 시간 전에 끝났지만 아직도 내 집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다. 분명히 나는 그걸 알고 있다. 이틀 전 나는 작은 모임을 열었다. 전 남편과의 이혼이 최종 확정되고 내 아파트로 이사한 기념이었다. 그는 결혼 내내 통제적이고 과묵했으며 예측 불가한 사람이었다. 그러니 당연히 친구들은 내 이혼을 기뻐했다. 축하해! 이제 남자 때문에 인생이 망하진 않겠네! 라는 이 파티는 사실 내 아이디어도 아니었다. 친구들이 하자고 했다. 그날 나는 종이 접시에 샤퀴테리를 예쁘게 올리고 월마트에서 산 종이컵에 와인을 따랐다. 진짜, 어, 진짜 잘 살고 있는 증거다. 제대로 된 식기는 없는데 오히려 비싼 살라미와 치즈는 예산에 맞다는 게 조금 웃기긴 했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 집은 아직 작고 텅 비어 있다. 꽤 안정적인 직업이 있긴 하지만 변호사 비용이 얼마나 비싼지는 이번에 제대로 알았다. 그래도 나는 지금 구 층에 위치한 칠백 제곱피트짜리 one bedroom, one 욕실 아파트의 자랑스러운 주인이다. 건물은 한때 더 나은 시절이 있었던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불평할 순 없다. 이제는 오직 나와 내 생각들 뿐이니까. 적어도 그전까지는 그랬다. 말하자면 이곳은 정말 비어있다. 아직까진 편안함을 느끼지 못한다. 이 집은 여전히 내 집 같지가 않다. 이사 온 지 이 주 됐지만 꾸밀 의욕도, 사실 어떤 의욕도 없었다. 나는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바닥에 담요 몇 장을 깔았다. 담요 몇 장이라면 조금 웃겨 보이지만 유일한 좌석이었다. 아니면 다 같이 초라한 에어 매트리스 위에 앉을 수도 있었지만. 깊게 숨을 들이쉬고 친구들을 기다렸다. 나는 설렜다. 정말 친구들이 보고 싶었다. 사랑과 관심을 주는 사람과 마지막으로 있었던 게 몇 달 전처럼 느껴졌다. 와줘서 너무 고마워. 문을 열 때마다 그렇게 말했다. 서로 안아주고 따뜻한 말들을 주고받았다. 잘했어. 그 인간 없이 네가 훨씬 나아. 친구들이 정말 좋다. 진심으로. 그들은 대부분 안정적인 연애를 하고 있고 아이가 있는 친구도 있고 번창하는 공예 가게를 운영하는 친구도 있다. 그들은 결단력이 있으며 강했다. 동기부여와 끈기의 기념비 같은 사람들이다. 파티는 좋았다. 너무 크게 웃고 싼 와인을 너무 많이 마셨다. 몇 시간 동안은 내 인생이 한 번도 무너진 적 없던 것처럼 느껴졌다. 서로가 서로를 정말 잘 아는 유일한 존재들끼리 함께 있는 건 중요하다. 그들이 내가 겪은 걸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어도 그들의 존재는 이 텅 빈 공간을 약간은 따스하게 채워줬다.
밤 열한 시쯤 친구들이 하나 둘 떠나기 시작했을 때 갑작스럽고 뼈저린 슬픔이 몰려왔다. 안아주고 볼에 가볍게 키스해주고 나는 그들이 복도 끝으로 사라지는 걸 지켜보다가 남은 와인을 혼자 비웠다. 그때부터 확실히 모든 게 무너졌다. 똑, 똑, 똑. 문 흔들리는 소리가 울렸다. 누가 무언가를 두고 간 줄 알았다. 지갑? 차키? 방을 둘러봤지만 딱히 아무것도 없었다. 아무 생각 없이 문으로 가서 살짝 열었다. 내 친구들 열 명이 모두 거기 서 있었다. 아주 활짝 웃으면서. 동공이 비정상적으로 커져 있었다. 무언가 신성하거나 말도 안 되는 걸 본 사람들처럼.
들어가도 될까?
혹은 둘 다 본 것처럼. 들어가도 될까?
들어가도 될까?
완벽하게 동시에 말했다. 내가 대답할 틈도 없었다. 문이 완전히 열리더니 그들이 너무 빠르고 강하게 안으로 밀고 들어왔다. 뒤로 밀려 넘어지며 옷장문에 얼굴을 쾅 부딪혔다. 뭐야, 미쳤어? 뺨을 움켜쥐고 소리쳤다. 하지만 그들은 나를 보지도 않았다. 방 한가운데로 걸어가 바닥에 원을 이루며 다리를 꼬고 앉았다. 그리고 낄낄거리고 있었으나 모두가 나만을 노려보고 있었다. 내가 얼마나 취한 거지? 이건 현실일 리 없었다. 분명 기절한 거다. 꿈을 꾸고 있는 거다. 그게 더 말이 되잖아. 응, 그래, 틀림없어. 나는 갑자기 웃음을 터뜨렸다. 다른 방법은 없었다. 그러다 내 웃음에는 금이 갔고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나는 펑펑 울었던 것 같다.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눈도 깜빡이지 않았다. 그냥 웃으며, 여전히 웃으면서 나를 바라봤다. 마치 내가 뭔가를 보여줘야 한다는 듯이. 나가. 거친 숨 사이로 속삭였다. 제발. 공기마저 멈춘 듯했다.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다. 그들을 포함해서 나조차도. 얼마나 오래 서 있었는지는 모른다. 천장의 불빛이 윙 하고 울렸다. 무릎이 떨리기 시작했다. 목은 말라왔고. 결국 몸을 움직였다. 방 안으로 한 걸음. 아무 반응도 없었다. 그들 앞을 지나가도 울어도 욕실 바닥에 쓰러져 토해도. 화장실에서 나오자 그들은 여전히 그 자리에 같은 표정으로 있었다. 잠을 못 잤다. 아니, 못 잘 수가 없었다. 에어 매트리스에 몸을 웅크리고 담요를 머리까지 덮었다. 그게 무슨 소용이 있었겠냐마는. 경찰을 불렀어야 했다. 다른 곳에서 자야 했고.
나는 여기 있지 말았어야 했다. 하지만 이유를 알 수 없었다. 그런 것들을 할 용기가 없었다. 원하지 않는 곳에 머무르는 건 내 인생에서 가장 익숙한 일이었고 이제는 내 공간조차 나를 원하지 않는다고 느껴졌다. 아침이 되자 그들은 사라졌다. 적어도 내 눈에는 그렇게 보였다. 말로 하기 어렵지만 그들은 여전히 여기에 있다. 단지 보이지 않았을 뿐이다. 어둑한 복도에서 누군가 깜빡이는 눈을 본다. 내가 쓰지 않은 접시가 싱크대에 있다. 쓰레기통엔 내가 넣지 않은 쓰레기가 있었고. 친구들은 걱정하며 문자를 보낸다. 나는 짧게 대답했다. 적응 중이야. 같은 말들. 너 괜찮은 거야? 걱정돼. 요즘 연락이 잘 안 되잖아. 걱정하는 친구들의 메시지에 짧게 대답한다. 다시 놀러 오고 싶다 말하지만 그러지 못하도록 막았다. 친구들의 얼굴이 망가졌다. 이제 이전과 같은 외로움을 마주할 자신이 없다. 한참 후에야 인정했다. 이 집에는 나 말고 다른 것도 함께 산다는 것을. 귀신인지 뭔지는 모르겠다. 다만 우리는 함께 살고 있다. 하지만 이런 동거가 위로가 되지는 않았다. 그저 그들의 존재로 외로움이나 침묵을 채울 뿐이었다. 사실 나쁘지는 않았다. 그들과 함께 사는 건 나를 보지 않던 사람과 함께 살던 시절보다 훨씬 낫다. 텅 빈 느낌도 적고 차가움도 덜하다. 가끔 너무 지치고 외롭고 신경 쓸 힘도 없을 때 나는 침묵 속에 속삭인다. 그래, 들어와. 그러면 매번 문이 삐걱 열리지만 아무도 들어오지 않는다.